배신자는 독사와 같다. 독사는 한 방울의 독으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 배신자도 마찬가지이다. 그들은 한마디의 거짓말, 한 번의 행동으로 당신의 마음을 깊이 상처 입힐 수 있다. 또한 독사는 아름다운 꼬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꼬리에는 치명적인 독이 있다. 배신자도 마찬가지이다. 그들은 외모는 아름답지만 그들은 당신을 해칠 수 있는 독을 가지고 있다. 배신은 칼로 찌르는 것과 같아 깊은 상처를 남기는 법이다. 배신은 고통스러운 경험이다. 하지만 배신자를 알아볼 수 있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면 우리는 배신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배신자를 알아내는 것은 쉽지 않다. 배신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그것은 친구, 가족, 연인, 동료 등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다. 배신은 신뢰를 깨뜨리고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삶을 힘들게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의심이 가는 행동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배신을 할 가능성이 높다. 배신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신뢰를 배신하는 사람이다. 배신자는 다양한 방법으로 타인을 배신할 수 있다. 배신자는 가장 먼저 거짓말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에게 거짓말을 한다. 배신자는 거짓말을 통해 타인을 속이고 타인의 신뢰를 얻는다. 배신자는 늑대와 같다. 늑대는 양의 옷을 입고 양떼 속에 숨어 있다가 양을 공격한다. 배신자도 마찬가지이다. 그들은 친절하고 신뢰할 수 있는 척하지만 그들은 당신을 배신한다. 특히 매사에 뻔뻔하고 책임감 없는 사람일 경우 가장 조심하여야 한다. 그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당신을 비난한다. 또한 그들은 당신을 배신한 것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이러한 징후가 나타난다면 그 사람이 배신자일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러한 징후가 나타나는 것만으로 그 사람이 배신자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배신자를 알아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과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고 그 사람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다. 배신자는 변덕스러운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이익에 따라 행동을 바꾼다. 배신자는 타인에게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배신자는 또한 비밀스러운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행동을 타인에게 숨긴다. 배신자는 타인에게 자신의 비밀을 말하지 않는다. 배신자는 또한 의심스러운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타인을 의심한다. 배신자는 타인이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배신자는 또한 이기적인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배신한다. 배신자는 타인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배신자는 또한 뻔뻔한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배신자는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한다. 배신자는 또한 죄책감 없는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잘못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배신자는 자신의 잘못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한다. 배신자는 또한 자기 합리화하는 행동을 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한다. 배신자는 자신의 잘못은 타인의 잘못이라고 생각한다. 배신자는 당신의 신뢰를 배신한다. 그들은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당신을 힘들게 한다. 배신자를 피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배신자가 당신의 삶에 들어왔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재평가하고 그 사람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배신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 계획적인 배신자와 비계획적인 배신자이다. 계획적인 배신자는 처음부터 당신을 배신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당신을 속이고 당신의 신뢰를 얻은 후 당신을 배신한다. 반면에 비계획적인 배신자는 처음부터 당신을 배신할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들은 순간적인 충동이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당신을 배신한다. 배신자는 왜 당신을 배신하는 것일까? 배신자의 심리는 다양하다. 첫째, 질투이다. 배신자는 당신의 성공이나 행복을 질투해서 당신을 배신할 수 있다. 둘째, 분노이다. 배신자는 당신에게 상처를 받았거나 당신에게 원한을 품고 있어서 당신을 배신할 수 있다. 셋째, 이기심이다. 배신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당신을 배신할 수 있다. 넷째, 두려움이다. 배신자는 당신에게 들통날까봐 두려워서 당신을 배신할 수 있다. 이러한 배신은 왜 우리의 삶에 악한 것일까? 배신은 누구에게나 상처를 줄 수 있는 나쁜 행동이다.
배신은 신뢰를 깨뜨리고 관계를 파괴한다. 배신은 또한 사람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길 수 있다. 배신은 왜 나쁜 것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차원에서 배신은 신뢰를 깨는 행위이다. 배신자는 모래 위의 집과 같다. 모래 위의 집은 바람에 쉽게 무너진다. 배신자도 마찬가지이다. 그들은 당신의 신뢰를 기반으로 했지만 그 신뢰는 쉽게 무너진다. 신뢰는 인간 관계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신뢰가 없으면 관계는 무너지고 만다. 배신은 신뢰를 깨는 행위이기 때문에 관계를 파괴하고 고통을 준다. 또한 배신은 상처를 준다. 배신은 신뢰를 배신하는 행위이다. 신뢰를 배신당하면 상처를 받는다. 배신당한 사람은 배신한 사람을 용서하기 어렵고 배신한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어렵다. 배신은 폭력이다. 배신은 신체적 폭력이 아니라 정신적 폭력이다. 배신당한 사람은 배신한 사람에게 정신적 고통을 받는다. 배신당한 사람은 배신한 사람을 두려워하고 배신한 사람을 피하게 된다. 배신은 비유적 표현으로도 설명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배신은 친구의 등을 찌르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친구의 등을 찌르는 것은 친구의 신뢰를 깨는 행위이다. 친구의 신뢰를 깨는 것은 매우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행동이다. 철학적으로도 배신은 나쁜 행위로 간주된다. 왜냐하면 배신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타인의 신뢰를 침해하는 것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이다. 따라서 배신은 윤리적으로도 잘못된 행위이다. 배신은 매우 나쁜 행위이다. 배신은 관계를 파괴하고 고통을 준다. 따라서 우리는 배신을 피하고 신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결국 배신자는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당신을 힘들게 하는 존재이다. 배신자를 알아보고 예방하는 것은 당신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배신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행동하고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하다.